크리스마스가 이제 다음 주로 다가온 가운데 올해 미국인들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기가 매우 힘들다고 고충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Might not make it as much as it used to be, but my regular
설문조사 응답자 69%, 10명 중 7명은 선물 가격이 최근 몇 달 동안 크게 올랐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보다 올 크리스마스 선물 가격들이 약 58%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gone up, and it's not just, what's in your gift gifts.
이에 따라 미국인들은 올해 그들이 구매하고 싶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구매하기 어렵다고 답한 이들만 절반이 넘는 57%에 달했습니다.
It's food, it's decorations, it's
이에 따라 미국 내 연말 기부도 크게 줄어들었다는 보도입니다. 또한 연말 쇼핑 매출도 올해는 6에서 8% 머물 전망으로 이는 지난해 13.5%에 비해 크게 줄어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식료품 가격 급증에 패스트푸드만 먹고 사는 미국인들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켓포스가 발표한 미국 내 패스트푸드 고객 충성도를 보면 1위에 칙필레가 꼽혔습니다. 고객 충성도는 식품질, 레스토랑 분위기, 서비스 시간, 직원 친절도와 가격이 결정하는 것으로 5점이 만점인 이번 평가에서 맥도날드는 3.6에서 3.8점, 잭인더박스와 버거킹은 3.8점에 미치지 못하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또 체커스, 랠리스, 파파이스, KFC도 낮은 점수를 받았지만 칙필레와 인앤아웃 버거는 4.8점에 약간 미치지 못하는 최상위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 레이징 케인, 더치 브로스 커피, 컬버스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한편 마켓포스는 브랜드 평판 관련 칙필레와 스타벅스가 가장 인기가 좋다고 밝혔습니다. 남가주 다우니 지역 어젯밤 무장강도 용의자 3명이 탑승한 차량을 경찰차가 뒤쫓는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 헬기도 이 상황을 실시간 중계한 가운데 추격전은 밤 10시경 끝났습니다. 경찰들이 도로 위에 쳐놓은 덫에 차량 바퀴가 터지면서 용의 차량은 인근 리커스토어를 부딪히면서 끝이 났고 이때 용의자가 차량에서 빠르게 내려 도주합니다. 하지만 결국 용의자는 경찰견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경찰견에 물린 용의자는 병원 차량을 타고 후송되었습니다. 나머지 2명의 무장강도도 멈춰선 차량 안에서 별다른 저항 없이 체포되었습니다. 헐리우드 스타 스칼렛 요한슨이 데뷔 초부터 섹시한 금발 미녀 역을 맡도록 길들여졌다고 고백했습니다.
Aw, how cute. This is the premiere of Manny and Mo. I am probably 10 or 11, mid-90s in New York.
요한슨은 영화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등에서 남성들의 성적 욕망 대상을 연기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며 촬영 당시 자신은 18에서 19살이었다며 남성의 성적 대상화된 캐릭터를 연기하도록 트레이닝 되었다는 것입니다.
I am wearing a vintage dress. I know that's a vintage sweater. I loved that sweater. Aw, how cute. This is the premiere of Manny and Mo. I am probably 10 or 11, mid-90s in New York.
궁지에 몰린 나를 발견했지만 벗어날 수 없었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I am wearing a vintage dress.
1994년 아역 배우로 연기 활동을 시작한 스칼렛 요한슨은 아일랜드, 매치포인트, 그는 당신에게 반하지 않았다, 아이언맨2, 어벤져스, 블랙 위도우 등이 출연한 탑스타입니다.
I know that's a vintage sweater. I loved that sweater. Aw, how cute. This is the premiere of Manny and Mo. I am probably 10 or 11, mid-90s in New York.
2020년 미국 유명 코미디쇼 SNL의 작가 겸 코미디언 콜린 조스트와 세 번째 결혼식을 올렸으며 전 남편과 얻은 첫 딸에 이어 지난해 8월 둘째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I am wearing a vintage dress. I know that's a vintage sweater. I loved that sweater.
캘리포니아에서 어릴 때부터 함께 성장한 가장 친한 친구인 두 여성이 같은 날 같은 병원에서 아기를 출산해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켈시 해리스와 데자나 스토월스는 지난 4일 같은 날 아기를 낳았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친구였던 두 사람은 임신이라는 공통 주제로 인해 훨씬 더 가까워졌습니다. 특히 둘 다 임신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모든 사람들이 너희들은 같은 날에 아기를 낳을 것이다 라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말들을 해왔지만 출산 때까지 믿지 않았다라고 전했습니다. 같은 날 출산을 하게 된 두 아기는 생일이 같아 아마 매년 함께 생일 파티를 열 것이라며 나와 스토월스가 절친이기 때문에 아기들도 단짝 친구가 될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현대차량 투싼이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의 뒷좌석 안정성 평가에서 최하 등급을 받았습니다. 최상위 우수 등급은 포드 익스플로러, 볼보 XC40 등입니다. 다음으로 도요타 라브4가 양호하다는 등급을 받았습니다. 보통 등급은 아우디 Q3, 닛산 로그, 스바루 포레스터 등 3개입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 투싼과 함께 최하위 평가를 받은 것은 뷰익 앙코르, 쉐보레 에퀴녹스, 혼다 CR-V, 혼다 HRV, 지프 컴파스, 지프 레니게이드, 마츠다 CX-5, 미츠비시 이클립스 크로스 등입니다. 최하 등급을 받은 현대자동차 투싼 등의 차량들은 사고 시 뒷좌석의 탑승자의 위험이 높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번 시험에서 뒷좌석 탑승자는 머리, 목, 가슴에 부상을 입을 수가 있고 머리가 전면 받침대에 부딪히거나 허리벨트에 과도한 압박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